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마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집 거울 유리장 셀프 수리를 해봤어요. 저희 집이 이사 온 지 5년 정도 됐는데 벌써 유리장에 녹이 슬었어요. 한참 됐는데 이게 점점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욕실장 교체를 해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고민하던 참에 아주 신박한 아이템이 있더라고요. 여기도 녹이 슬었네요. 그리고 요 스티커 자국, 제가 원래 손잡이를 붙여놨었는데 손잡이가 떨어지면서 스티커 자국이 계속 남아있어요. 준비물은 스티커 제거제와 스크래퍼입니다. 먼저 스티커는 스티커 제거제를 뿌려준 다음에 이렇게 살살살살 밀어주면 금방 깨끗해져요. 이렇게 금방 깨끗해지는 걸 왜 오랫동안 그냥 놔뒀을까요? 그리고 유리장에 붙어있던 주의사항 같은 거 붙어있던 이런 스티커도 제거해 주시고 스티커 제거제를 뿌린 다음에 닦아주면 금방 사라집니다. 그리고 울퉁불퉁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닦아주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거는 이런 거울 시트지예요. 거울 시트지를 상군의 만물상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재단위에서 오더라고요. 제가 검색을 해서 제 돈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자, 거울 시트지 붙이는 작업도 영상이 날아가는 바람에 다 작업 후에 다시 찍었어요. <laughs> 이런 네임 스티커 같은 게 구성품에 들어있는데 그거를 뒷면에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형지가 이렇게 잘 떼집니다. 이형지를 떼신 다음에, 자, 이렇게 떼신 다음에 그 다음 필요한 게 물뿌리개와 밀대입니다. 밀대는 구성품에 들어있지 않고 저희 집 시트지 붙일 때 들어왔던 걸 사용했고요.
많이 뿌려도 돼요. 여기도 물을 뿌려주세요.
밀대가 없으시면 신용카드를 사용하셔도 돼요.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물을 많이 뿌려주신 다음에 대략적으로 수평을 맞춘 다음에 밀대로 너무 세게 밀지 말고 슬슬슬슬 밀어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끝만 좀 맞춰주시면 끝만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이 밀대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유리 시트지 붙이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밀대로 그냥 쭉
슬슬슬 밀어주시면 너무 쉽게 끝나요.
해서 쭉쭉쭉쭉 당기면서 이렇게 물을 빼주시면 아주
벌써 한쪽 끝났어요.
이렇게 사면을 붙여주시면 되겠죠?
잘 붙습니다. 이렇게 불을 켜주시면 끝입니다. 너무 쉽죠? 그리고 자국도 안 나고 너무 간편합니다. 다 이런 식으로 사면을 다 작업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남은 짜투리는 칼로 그냥 잘라주시면 되세요. 끝난 다음에 살짝씩 보수를 해주시고요. 매직 스폰지로 청소를 해도 벗겨지지 않더라고요. 유리장에 손자국은 매직 스펀지가 제일 잘 닦이는 것 같아요. 작업 후에 저희 집 거울장 모습이에요. 정말 엄청 깔끔해졌죠? 저희 가족들도 깜짝 놀랐어요. 이걸 어떻게 했냐고. 거울장을 새로 구매할 뻔했는데 완전 간단하게 해결이 됐습니다. 여러분도 거울장에 녹슨 자국 있다면 한번 도전해보세요.